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내 재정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관리가 성패를 좌우한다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재수는 원래 한번 배웠던 학과 과정을 다시 배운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고교 삼 년 동안 배웠던 교과 내용을 한 번 더 반복하니까 무조건 성적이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재수는 학교 생활의 연장이 아닙니다. 이게 변수입니다. 학교는 엄격한 수업 일정과 학생에 대한 출결 체크를 통해 체계적인 관리를 해주지만 재수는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 스스로와의 싸움입니다. 학교 다닐 때로 스스로 공부와 담을 쌓았다면 재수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기존의 재수종합학원처럼 일방향 수업이 끝난 뒤 학생들이 알아서 공부하라는 것은 그냥 놀라는 말과 같습니다. 자녀의 재수를, 재수를 결심한 학부모라면 재수학원의 관리 시스템에 주목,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워진 계획을 매일 확인해주는 시스템을 갖춘 학원인가를 선택해야 하고 학생 스스로도 성공적인 재수생활을 꾸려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수시로 진행되는 상담을 통해 학생의 수준을 체크하고 학습 계획에 따른 교재를 제시한 결과에 따라 이후 진도에까지 관리하는 곳이야말로 최적의 재수학원입니다. 유명 브랜드만 믿고 보낸 학원에서 오랜 시간 책상 앞에서 공부한다 하더라도 체계적인 관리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학생들의 상태를 자주 살펴 슬럼프의 기간을 최소화시켜주는 것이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관리입니다. 관리, 학습관리, 생활관리는 기숙학원입니다. 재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재수를 시작할 것인가? 궁금한 사항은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